13 도형의 이동 273번 문제 우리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것도 선생님이 개념집에 이런 패턴의 문제를 하나 해드렸는데 그거를 정확히 이해하셨으면 얘 하나도 안 어려울 거예요. 개념이 아직 약한 겁니다. 자, fx, y는 0이 나타내는 도형이 요런 그림을 우리는 fx, y는 0이라고 부를 때 요 그림을 나타내는 방정식은 아래 중에 뭘까라고 나와 있습니다. 자, 기역부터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. 맨 처음엔 x, y는 0에서 출발을 할 건데 x는 그대로인데 y가 마이너스 y가 됐네? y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었어요. 우리 이런 거 뭐라고 부릅니까? X축 대칭이라고 부르죠. 그래서 fx, 마이너스 y는 0이 됐어요. 그런데 여기 플러스 1이 붙었네? 얘는 평행이동이죠. x 자리에 x 마이너스 마이너스 1, 즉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 이동해야지만 x자리에 x 플러스 1을 대신 대입할 수 있죠. 그래서 결국 f의 x 플러스 1, 마이너스 y는 0이라는 요런 식이 만들어진 겁니다. 자, 요 두 개를 했을 때 그림 2번이 나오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주어진 그림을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첫 번째 그림은 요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. 자, 그런데 요 그림을 다시 x축의 방향으로 모두 다 마이너스 1만큼 이동시켰어. 그러면 그림이 어떻게 되겠어? 이런 그림이 나오겠죠? 자, 요 빨간색 그림하고 요 그림하고 같아요? 달라요? 달라요. 그러므로 기역은 해당 사항이 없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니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맨 처음엔 f의 x, y는 0으로 시작했는데 얘도 똑같네? 마이너스 y가 보이죠? 그러므로 똑같이 x축 대칭해서 fx, 마이너스 y는 0으로 변형했어요. 그런데 요번엔 x 대신 x-1이 들어갔다는 것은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했다라는 얘기죠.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나와 있는 x축 대칭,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x축 대칭 이동하면 요런 노란 그림이 나올 거예요. 이 노란 그림을 통째로 x축의 방향으로 모두 한 칸씩 1만큼 밀어버릴 거예요. 그러면 그림이 이런 빨간 그림이 나오겠죠. 자, 요 빨간 그림 어때요? 옆에 있는 그림하고 같은 그림인가요? 네. 그러므로 니은은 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디귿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맨 처음에 fx, y는 0이었는데 이번엔 마이너스 x가 보여요. 마이너스 x는 y축 대칭이란 얘기죠. 그래서 f의 마이너스 x, y는 0이 됐는데 저기에 1이라는 숫자가 더해졌다는 건 평행이동이죠. 그래서 여기에서 좀 잘 하셔야 돼요. 자, x 자리에 뭘 대입해야지 플러스 1이 되겠어? 마이너스 1이 들어가야지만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래서 1 마이너스 x가 나오겠죠. 즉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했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얘는 f의 마이너스의 x 마이너스 1, y는 0이 돼서 다시 한번 요식을 정리했더니 f의 1 마이너스 x, y는 0이다 라는 저기에 보이는 디귿과 같은 식이 됐다예요. 그래서 우리가 해줘야 되는 행위는 y축 대칭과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 요걸 해주셔야 합니다. 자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y축 대칭했어요. 요 y축에 대해 대칭 이동하면 요 볼펜 똥은 여기에 이런 식으로 오겠지. 요 볼펜 똥은 여기에 이런 식으로 올 거예요. 그런데 요 식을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 이동하면 빨간색이 여기 있구나. 모두 한 칸씩 밀어버려. 이렇게 모두 한 칸씩 밀어버려요. 그럼 그림이 어떤 그림이 나와? 이런 빨간 그림 나오겠죠. 요 그림하고 똑같이 생겼나요? 예. 그러므로 디귿은 답이 될 수 있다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